전부 얼려버리면 재밌을까? 힘내서 가자! 어라? 어제도 오셨던 손님 아니세요? 오늘도 와주셨군요. 어, 그러고 보니 일주일 전에도 오시지 않으셨어요? <laughs> 저 기억력 좋죠? 아마 귀여우신 분이라 잘 기억하는 걸 거예요. 오늘은 어떤 사탕을 찾으시나요? 아니면 젤리나 초콜릿도 좋은 게 많이 있다는 거 아시죠? 저는 아몬드랑 마카다미아 토피넷을 추천해요. 제가 달달한 걸 잘 못 먹어서요. <laughs> 오, 마카다미아 토피넷 골라주시는 건가요? 맞아요. 고소한 맛이 아주 좋죠. 제가 먹어보고 추천한 거니까 절대 맛없지 않을 거예요. 만약에 맛없다면 저랑 맛있는 거 다시 골라봐요. 네. 안 돼요? 싫어요? 하지 말까요? 왜요? 하고 싶지 않아요?